무엇이 중요한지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거창한 것만이 귀한 것이 아님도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부르심의 목적에 맞게 사는 것, 그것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그 마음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의 뜻이 결과적으로 이루어질 것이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칭찬하시는 삶이 될 것입니다. 어, 그 마지막 질문이 그거였는데 방금 그 차이가 있는지, 같은 무게의 칭찬을 혹은 그 인생을 만족하시며 기뻐하시나요? 라고 했는 그런 질문이었는데 당연하다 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어, 그 성경에 이렇게 비유도 이렇게 있듯이 이렇게 얼마를 맡기든 그것에 맞게 우리가 충성되게 살아갈 때, 여기서 충성이란 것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교회에서 말하는 소위 그런 충성이 아니라 우리가 있는 곳에서 아버지의 마음을 따라 최선으로 살지는 못하겠지만 실수도 하고 부족하고 우리 연약함으로 뭐 그러겠지만 우리에게 맡겨주신 우리 삶터에서 해야 할 일들을 감당하며 마음을 지키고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의 관점, 세상의 관점, 일반적인 관점과 달리 하나님은 그 누구의 삶도 차별을 두지 않으시고 칭찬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희생하고 우리가 포기하고 하나님께 드렸을 때 이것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고 여깁니다. 그러나 이것은 지극히 인간적인 생각입니다. 희생과 순종이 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실 때도 있습니다. 요구하실 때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의로서 드리는 희생과 포기를 잘했다고 칭찬하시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것 또한 하나님 인도하심 가운데 주시는 마음을 따라 행해야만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며 하나님과 동행해야 하고 그럴 때 하나님 마음을 따라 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나가지 않고 우리의 의로 살지 않고 오직 그분의 인도하심 안에서 동행하며 사는 것. 어, 세 번째 질문입니다. 어, 같은 생계를 책임진다 하더라도 같은 노력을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자신이 잘하고 원하는 분야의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고 그래서 힘들지만 보람을 느끼며 일을 할 수 있고 어느 사람은 기회가 안 생겨 일의 성격이 안 맞더라도 어, 꾸역꾸역 참으면서 일을 해야 하는 경우도 있는데 왜 사람마다 달란트 혹은 하고 싶은 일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다르게 생기는 것인가요? 이것을 개인의 복으로 이해하는 것이 것입니까? 복으로 이해해야 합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누구나 붙잡고 취하고 누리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차별하셔서 누구에게는 축복하시고 누구는 안 축복하시고 누구에게만 은혜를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모든 이들에게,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크게 봤을 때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사람들에게 보편적인 은혜가 분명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는 우리가 볼 때 불행한 삶을 사는 것처럼 보이고 누구는 행운을 잡은 것처럼 보입니다. 이것은 마지막 때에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누가 더 큰 복을 누렸는지는.
우리의 관점이 하나님의 관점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모든 부와 명예와 축복을 누린 것처럼 보이지만 결과적으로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멀어지게 된다면 그것은 복이 아니라 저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고난을 당하고 세상의 복을 누리지 못하고 어, 가난하고 힘들게 살아가지만 같지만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것은 저주가 아니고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관점과 우리의 관점이 다릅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보았을 때 잘 되는 것 같은 경우, 그리고 아무리 해도 애써도 되, 되지 않는 경우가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은혜를 주시기 원하고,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받아 누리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사인을 주시고 인도하시는데도 그것을 어, 보지 못하고 내 마음을 따라 내, 내 욕심을 따라 선택하며 내 길을 갔을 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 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관계없이 세상이 악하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이 공정하지 않고 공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세상의 힘에 눌려 우리가 손해보고 피해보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이것을 우리에게 부탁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장이고 아직 주님을 모르고 주님 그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오지 못한 개인의 심령과 사회의 많은 영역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더불어 함께 살 때 어, 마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대신 담당하신 것처럼 자녀인 우리가 어, 그것을 어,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어, 다른 이들을 위해, 함께하는 이들을 위해 좀 우리에게 손해와 어려움을 좀 부탁하시는 경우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아직 온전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지 않았으므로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능력을 행함으로 우리가 차별받고 억울함을 당하게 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음, 또 하나는 하나님이 이미 은혜를 베푸셨고 우리가 좋은 선택을 했는데도 본인이 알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과 나의 욕심과 나의 원함이 클 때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인데 하나님 마음을 우리가 알지 못해서 하나님 주셨음에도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인지하지 못하고 불평하고 불만스럽게 여기며 감사치 못할 때 이미 주어진 복을 우리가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알면 하나님이 누구에게만 복을 주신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것입니다. 공평하시며 누구에게나 사랑을 베푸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축복을 베풀기 원하시고 우리가 이것을 받아 누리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때, 구할 때, 그 안에 거할 때, 인도하심을 따라 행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것을 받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음, 세 가지 질문을 우리가 같이 어, 좀 생각해 보았는데, 어, 근데 이 위의 질문들이 어, 자신들에게도 해당이 되지만 또한 부모로서 자녀들 그 진로, 방향성과 관련된 질문이었다라고 음, 하는데, 어, 네, 자녀 질, 부모로서 자녀 진로 교육과 관련돼서도 좀 생각을 한, 하자면, 음, 하나님께 맡긴다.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잘 아시고 우리의 갈 길을 아시기에 전적으로 의지하며 믿고 그 주도권을 맡긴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끄는 대로 갈 수도 없고 세상의 욕심을 따라 간다고 반드시 우리가 행복하고 성공한 삶을 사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기 원합니다. 우리 안에 부모로서의 무거운 책임감과 두려움과 또는 욕심, 이것이 내려져야 합니다. 이것을 내리고 순수하게 자녀를 하나님의 자녀로 보고 그분께 맡겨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 그리고 해야 하는 것들, 자녀를 사랑하고 돌보며 축복하고 기도하는 것, 자녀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도록 가정 가운데 부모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신뢰한다는 것을 알게 하는 것. 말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부모가 하나님 전적으로 의지하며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삶을 보여줄 때 더 효과가 있습니다. 결국은 자녀가 무엇이 가장 큰 복인지 행복인지 기쁨인지를 아는 자로 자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해도, 하고자 하는 것을 온전히 이루지 못해도 그 가운데 마음을 지키며 하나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자녀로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모든 것을 가진 자, 취한 자로 키우는 것이 아니라 취하고 가지지 못하였어도 그 가운데 어떻게 살아가는지, 의미 있게 살아가는지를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내적인 힘이 있는, 그 내적인 힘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입니다. 힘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와 동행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동행하며 실제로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이것이 실패한 삶이 아님을 깨닫게 하는 것. 하나님은 우리의 외적인 그 어떤 것보다 우리의 내면, 우리 중심에 관심이 있습니다. 중심이 건강한 자, 견고하고 건강한 자. 하나님 원하시는 우리 자녀 교육도 그러한 방향에서 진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 모든 가정 축복합니다.